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평택 타타대우 서평택 사업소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군부대에 납품될 차량 타타대우 맥센 추레라 4대 작업하러 왔습니다. 이 차량에도 옴니뷰 NS4 국산 3D 어라운드뷰 설치할 건데요. 오늘 4대 작업해야 돼서 좀 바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 중간중간 사진하고 동영상 잘 남겨볼게요. 타타대우 맥센 추레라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뷰 지금 작업 중이고요. 뭐 언제나처럼 이렇게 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됐고요. 그리고 측면 카메라도 이제 좌우측에 이렇게 앞 헤드 쪽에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어 카메라는 이제 헤드 위쪽, 뒤쪽에 장착을 했고요. 이제 공차 보정 남겨놓고 있는데요. 공차 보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하드웨어 설치는 다 끝났고요. 이렇게 공차 보정을 할 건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패턴이 이제 앞뒤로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이렇게 전부 다 이제 왜곡돼서 보이죠? 그래서 공차 보정이 꼭 필요합니다. 모니터는 10.1인치 적용되었습니다. 타타대우 맥센 추레라 군부대에 납품되는 차량이고요. 3D 어라운드 뷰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공차 보정까지 다 끝났고요. 아까 이제 왜곡돼서 보이던 패턴이 이렇게 이제 올바르게 이제 정렬이 돼서 보이죠? 평소에 주행하시면서 보시는 이제 rear view. 여기 이게 그 뒤에 이제 뒤 테라가 이제 연결되는 그 부분은 이제 떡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부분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view mode 스위치 누르면, 자, 좌측 3D, 그리고 우측 3D, 자, rear bird view, 자, 전체 top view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후진 기어를 넣어도 화면은 이제 변화는 없어요. 근데 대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rear bird view, full rear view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좌측 깜빡이를 넣으면 좌측 3D를 보여주고요. 버튼 누르면 이렇게 살짝 당겨서 이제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요즘 가장 문제가 되는 우회전 이제 사각지대 사고, 뭐 차도 문제지만 일단 사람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around view는 꼭 필요합니다. 이 상태에서도 버튼 누르면 이렇게 한번 더 살짝 당겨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기하실 때는 이제 비상깜빡이 사용을 많이 하시는데, 비상깜빡이 넣으시면 이렇게 top view하고 rear bird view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때도 버튼 누르시면 이제 front bird view, 전체 front bird view. 자, 이렇게 view mode를 변경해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4대 작업인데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차량은 지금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다음 차량 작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두 번째 차량도 작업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뭐 카메라는 동일한 위치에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자, 지금 모두 이렇게 작업 중입니다. 자, 측면 카메라, 그리고 이제 후면 카메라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이제 보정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차량도 보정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이렇게 뭐 깜빡이 트리거 연동 다 해드렸고요. 이렇게 비상 깜빡이. 자, 이렇게 해서 주변 사물이 이렇게 이제 top view를 통해서 다 보이기 때문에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시고 주차도 가능하신 거죠. 그리고 당연히 주변에 사람이 있으면 사람도 보이기 때문에 보행자의 안전까지도 확보할 수 있는 3D 어라운드 뷰 옴니뷰 NS4입니다. 군부대에 납품될 추레라 4대, 네, 경기도 평택 와가지고 작업 다 잘 끝내고 돌아갑니다. 뭐 한 군데로 가는 차는 아니라고 하는데요. 어쨌거나 이렇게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3D 어라운드 뷰 옴니뷰 NS4 잘 끝냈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다시 사무실로 복귀합니다. 감사합니다.